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저 지금 농막에서 일하다가 저녁 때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혹시 주변에 나물거리가 없나 싶어서 지금 여기 둘러볼 거거든요. 지난번에 이쪽 버드나무 숲은 둘러봤잖아요. 그렇게 먹을거리가 많진 않았어요. 이제는 이 반대쪽, 이쪽으로 한번 보려고요. 일단 나물거리 찾아야 저녁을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갔다 올게요. 저희 끝까지 뭐가 있는지 갔다 와볼게요. 와, 저 지금 저기까지 갔다 왔는데 먹을 수 있는 나물이 거의 없네요. 아, 좀 아쉽다. 이런데 갈상추하고 엉겅퀴나 방가지똥, 보리뱅이 이런 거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근데 요거 왕고들빼기 몇 개 있어서 요거 좀 뜯었어요. 이것밖에 없는데요. 근데 요거 갖고 어떻게 밥을 먹겠어요. 이제 반대쪽으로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가볼게요. 어제 여기 풀을 다 이렇게 베어가지고요. 아, 엉아들. 근데 여기 먹는 나물 있어요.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돌나물이에요. 돌나물. 은경밭에 돌나물도 있었어요. 자, 이거 돌나물 뜯어야죠. 와, 돌나물 무조건 먹어야죠. 갱년기 여성들한테 그렇게 좋다잖아요, 이게. 그리고 또 가볼까요? 아이고, 어제 풀 베어준대. 이거 왕고들빼기가 하나 잘렸네요. 또 자랄 거예요. 여기는 저희 밭 들어가는 입구예요. 여기에 먹을 수 있는 나물이 제 눈에 보여요. 이거 이거 마트에서 파는 건데 이거 참나물이라고 해서 팔거든요. 크, 맞아요. 이거 참나물. 저 이거 먹을래요. 이거 참나물. 어디서 씨가 날렸나봐요.
야, 너무 좋다. 그리고 엉아들, 저도 유튜브에서 이거 보고 작년에 처음 맛보기 했던 요 긴 병꽃풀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연한데 이게 토종 허브래요. 향이 진짜 옆에만 가도 향이 진짜 느껴질 정도예요. 근데 요걸 또 생으로도 쌈으로 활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봐야죠. 궁금해요. 근데 굉장히 향이 진해서 지금 좀 걱정은 돼요. 제가 이거 다 모아서 비빔밥을 할 예정인데 어, 굉장히 연해서 이렇게 똑 끊어지긴 해요. 똑 끊어지는데 향이 굉장히 진해요. 어우, 향 진한데? 이게 제가 데쳐서 나물 무침을 했을 때에는 그냥 맛있었는데 이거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넣어 볼게요. 이거 긴 병꽃풀. 이 긴 병꽃풀이 몸속에 있는 결석을 녹여준대요. 요로결석, 신장결석, 담석 이런 종류들 많잖아요. 아, 그거를 녹여서 없애준다는데 좋은 거죠? 굉장히. 한번 시도해보고 싶네요. 제가 이거를 데쳐서 나물 무침을 해 먹어봤는데 생으로는 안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생으로 한번 제가 시도해 볼게요. 비빔밥에 넣었다가 맛없으면 빼버리면 되죠 뭐. 자, 이 긴 병꽃풀 혹시 향이 너무 진해요. 지금 뜯으면서도. 그러니까 조금만 넣어볼게요. 아, 여기 민들레도 좀 있네요. 민들레. 아직 꽃은 폈지만 이, 와, 훨씬 날리는 거 봐. 이 정도면 연해요. 요것도 조금. 아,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별꽃이에요. 별꽃. 새별꽃. 별꽃 종류가 좀 이-, 달라요. 좀 크죠? 별꽃 중에서도 새별꽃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가시상추 있었으면 좋겠다. 안성 어디를 가도 가시상추가 있는데 여기는 이 산밑이라 잘 안 보이네요. 어머, 아이고, 방가지똥. 방가지똥도 있어. 이거? 아, 어떡하지? 아, 방가지똥은 두고 갈게요. 이게 꽃이 필 것 같거든요. 씨앗 날려야 되니까 방가지똥은 둘게요. 가시상추 하나 발견했으면 좋겠다. 와, 와, 여기도 누구 집 농막 같은데 삼립국화, 삼립국화 무더기로 있네. 남의 거엔 손대면 안 되죠? 와, 이 바위 사이사이에 다 돗나물이야. 좋겠다. <laughs> 이런 걸 부러워하다니. 좋겠다.
와, 너무 부럽다. 돌나물 되게 많아요, 여기. 여기 다 돌나물이에요. 와, 진짜 부럽다. <laughs> 진심 부러워하죠? 아, 우와, 대박. 세상에. 저 오늘 주메뉴 결정했어요. 이거 달개비. 와, 달개비 군락 발견. 와, 이렇게 칼로 다 잘라서. 와, 다행이다. 달개비 많이 찾아서. 세상에. 와, 한 번만 더. 이렇게. 와, 달개비 많다. 와, 진짜 가시상추 찾으려고 굉장히 멀리 나왔는데 가시상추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도로 가야죠. 어! 있다. 있어요, 가시상추. 세상에, 여기. 아, 근데 여기 과수원 옆이긴 해요. 이거 뭔 나무지? 자두나무 같아. 아, 아쉽다. 세상에. 가시상추 굉장히 큰데 딱 하나만 뜯었으면 좋겠는데, 아, 안 돼. 과수원 옆이야. 과수원 옆은 조심하셔야죠. 와, 삼잎국화 엄청 많은 집이다. 부럽지만 남의 거에 손대면 큰일 나죠. 쇠고랑 차요, 쇠고랑. 미련을 버리고 가야죠. 자, 제가 농막 주변에 산책하면서 뜯은 나물들이에요. 이거 달개비 많았어요. 달개비 진짜 요즘 막 나오고 있네요. 얼른 활용하셔요, 달개비. 그리고 이것은 쇠별꽃, 왕고들빼기, 돌나물, 참나, 참나물? 참나물이죠. 이거 시장에 파는 참나물이에요. 그리고 민들레 조금 뜯고요. 여기 긴 병꽃풀 나물 좀 뜯었는데 굉장히 향이 강하네요. 나물 속에서 이 긴 병꽃풀 향밖에 안 나요. 그래서 비빔밥에 넣는 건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어, 먹어보고 먹을만 하면 넣도록 할게요. 엉아들, 저녁 때가 되어서 혹시 먹을거리 있나 싶어서 이 주변 산책하면서 지금 들나물 좀 뜯었어요. 이렇게 한 바구니 됐죠? 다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들나물들이에요.
근데 이 긴 병꽃풀, 이 나물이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이게 몸에 있는 결석을 녹, 녹여서 내보내준다고 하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효능들이 있기는 하지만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치만 먹어야 좋은 거니까요. 어, 이거를 여기다 넣으려고 했어요. 근데 가지고 다니면서 향이 굉장히 진한 걸 제가 느꼈거든요. 이 향 나는 들나물을 여기다 넣었다가 비빔밥을 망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따로 맛을 보고 싶어요. 이 긴 병꽃풀을 쌈으로 드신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고추장에다 찍어서 일단 맛만 볼게요. 음, 어우, 어우, 향 굉장히 진해요. 아, 향이 굉장히 진한데 굉장히 거슬릴 것 같진 않네요. 넣을게요. 넣어도 되겠어요. 자, 이제 밥을 비벼볼까요? 고추장 넣고요. 참기름 넣을 거예요. 여기 양념이 없어요. 제가 본의 아니게 참 비빔밥을 많이 먹어요, 요즘. 근데 이 들나물을 뜯어오잖아요? 딱히 이거저거 음식을 여러 가지로 하는 것보다 그냥 한 방에 딱 비벼버리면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비빔밥을 하게 돼요. 오늘도 가위로 자를래요. 먹기 좋은 게 제일 좋아요. 밥 들어갑니다. 밥 넣고, 자, 이제 먹어볼까요? 엉아들, 제가 요즘 달개비가 나왔어요. 달개비. 달개비하고 돌나물. 와, 이제 조금 있으면 꽃 피겠어요. 돌나물도 얼른 부지런히 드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올해 돌나물 처음 먹어보네요. 근데 그 긴 병꽃풀 있잖아요. 그거를 밥 비비기 전에 제가 맛을 봤잖아요. 입안에 계속 향이 남아서 도네요. 근데 그렇게 향에 비해서 어, 먹는 맛은 거슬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비빔밥에 넣은 거예요. 음, 와, 이 끝맛에 남는 돌나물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돌나물 향을 전 굉장히 좋아해요. 음, 맛있어. 음, 사실은 돌나물만 넣고 한 비빔밥이 먹고 싶었는데 돌나물이 얼마 안 보여가지고 이것저것 섞게 됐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음, 긴 병꽃풀을 넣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직 안 먹었나? 전혀 모르겠는데요. 음. 지금 긴 병꽃풀 씹었어요. 향이 있어요. 음, 나쁘지 않네요. 맛있어요. 제가 매일 멘트에 엉아들 봉다리 하나 들고 과도 하나 들고 들밭 나가셔요 그러잖아요. 정말 조금만 돌아다니면 이렇게 먹을거리 생겨요. 몸도 좋아지고 먹을거리 생겨서 돈도 굳죠? 음. 저 이거 나물 뜯으면서 산 밑에 있는 돌나물 채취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샘 옆에다가 심었어요. 잘 자라겠죠? 음. 아, 근데 농막 주변에 원래 있던 자연 들나물들은 별로 없어요. 좀 아쉬워요. <laughs> 제가 또 퍼뜨려야죠. 음. 아, 참나물 향도 좋은데요? 음, 입에서 다 느껴져요, 그 향이. 솔직히 그 제가 항상 얘기하는 보양나물 있잖아요. 그 보양나물은 거의 쌉싸래한 맛이 비슷비슷하잖아요. 근데 오늘 들어간 나물들은 향이 다 제각기 독특하잖아요. 참나물도 그렇고 긴 병꽃풀, 돗나물, 음, 달개비만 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입에서 다 느껴져요. 그게 향이 하나하나 다. 음. 아우, 엉아들 일하고 와서 사실 움직이는 게 좀 귀찮았어요. 그치만 아우, 조금 시간 투자해서 한 바퀴 돌아오니까 먹을 게 생기네요. 엉아들, 나물 뜯는 거 굉장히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 접시거리, 항상 한 접시거리 뜯는다 생각하시고 나가셔요. 그러다 보면 또 나물이 늘어나더라고요. 와, 오늘도 진짜 잠깐 부지런해서 너무 잘 먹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